아유, 안녕하세요, 박 대표님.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아, 아, 지금 촬영하시는 건가요?
네, 예, 예, 예.
어, 예고도 없이.
아, 예, 오랜만입니다. 어떻게, 어이구, 포도가 아주 주렁주렁주렁 달려있네요.
아, 아유, 아유.
네.
아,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예의 바른 박, 박대정 대표님.
예, 네, 신혼농부의 박대정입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한,
아, 그리고 예, 사죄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그동안 바빠서 어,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께 일일이 댓글을 못 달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송구의 말씀 유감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제가 요, 요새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 저희 이쁜 딸아이가 예, 세상에 나오는 덕분에 예, 주경 야육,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육아를 하느라 예, 좀 심신이 많이 피곤해서 예, 유튜브 댓글을 못 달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선처 부탁드리겠습니다.
변명은 여, 변명 여기까지.
선처 부탁... 예, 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포도 예, 봉지 씌우고 있습니다.
네.
예, 좀 늦었습니다.
음.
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좀 늦었습니다. 올해 예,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일이 많이 지체돼서 많이 늦었습니다. 절대 게을러서 그런 건 아니고요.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이게 좀 늦, 늦어지네요. 아, 그리고 예, 작년에 바구니로 들고 하던 모습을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앞치마로 하거라 조언을 해주신 덕에 예, 앞치마로 하고 있는데
네. 네. <laughs>
확실히 빠릅니다. 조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실 저희가 예, 유튜브를 찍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조언을 얻기 위함, 예, 이것도 있기 때문에 예, 보시고 조언 아낌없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앞치마 조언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겁나 빨라졌어요 작업이.
네.
아이고, 올해 어쨌든 삼 년 차고 과일 이 년 차 다는데 과일은 많이 열렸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그리고 이제 결과지 하나당 이제 포도를 두 개씩 물고 나와서 어, 저는 와, 이거 대박이다, 이런, 이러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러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결과지 하나당 과일은 하나씩 그래야 이제 당도도 잘 오르고 해서, 예, 어쨌든 이제 뭐 대부분 결과지 다 물고 나왔고요. 예, 송이는 뭐 많이 열렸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 좀 아쉬운 게 뭐 여전히 이제 시행착오를 많이 겪고 있는데, 이제 봄에 좀 이제 저온 현상이 좀 길었어요. 예, 그러면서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순정리나 이렇게 이런 거를 좀 통풍에 이런 걸 좀 신경을 못 쓰다 보니까 곰팡이가 좀 돌았습니다. 잿빛 곰팡이 병으로 추정되고요. 이제 곰팡이가 도는 바람에 이제 낙과, 낙화가 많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뭐 검색을 해보니까 또 저온 현상이, 예, 저온 현상이 길면 있으면 이제 그런 이제 꽃떨이 현상이 이제 많이 발생한다 그러더라고요.
보여주시죠. 어떤 송이들. 네. 네.
그래서 이제 막 과일이 이제 막 수정이 돼서 이제 열매가 막 맺, 맺었을 때 이제 엄청나게 우수수 쏟아져 버렸어요, 송이에서. 그래서 이제 정상송이 아닌 이제 과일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열려 보이지만 이게, 어, 좀 안 좋은 송이들이 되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보면 되게 좋아 보이는데 약간 속빈 강정이 될 수도 있고,
속빈, 속빈.
속빈, 예. 누가 따먹은 것 같죠?
네.
예.
어, 피해를 받은 송이군요.
예, 이런 송이가 꽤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급하게 이제 방제를 좀 했는데 예방 방제도 좀 늦어져서 이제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아무튼 올해 여러모로 아쉬운 점이 엄청 많아요. 근데 내년에는 엄청 잘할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제 그 꽃 피기 전에 이제 순 막 텄을 때 물도 좀 많이 주고, 예, 좀 이렇게 영양제를 주다 보니까,
네. 되게 옷 자랐나요?
예, 웃자라 버렸어요.
네.
너무 이제, 예, 세력이 강하게 웃자라 버리는 바람에, 예,
세력이 이런 것들인가요, 이런 것들? 한번 보여주실까요?
우-, 보시면 이제 이 이파리와 이파리 사이 절간이 엄청 길죠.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이거보다 더 긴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너무 웃자라다 보니까 잎수 이제 이런 이파리들이 어느 정도 최소 결과지마다 이제 열두 장, 아, 열세 장 정도는 확보가 돼야 되는데 이제 그런, 그런 게 힘들어져, 힘든 이제 결과지들이 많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내년에는 좀 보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좀 세력이 세다 보면 이런 애들이 또 꽃을 많이 떨궈요.
네.
포도 낙과가 많이 생기고, 왜냐면 이제 지가 클라고 하니까 과일을 안 키우려고 하다 해서 이제 꽃떨이 현상도 좀 많이 발생을 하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좀 시행착오가 많았는데 아마 내년에는 겁나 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대박을 기원합니다. 네. 저희 올해, 어, 두 번째 샤인머스켓 수확인데 올해 농장에서 직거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농장주님께서 그 저희 포도농장 한번 광고 한번 짧게 한 십 초 한번 가볼게요.
십 초 광고요?
네, 큐!
와, <laughs> 맛있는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이 쏟아진다. 신혼농부 농장으로 와주세요. 아, 근데 메이크업을 안 해갖고 얼굴이요.
드시, 포도 드시러 오세요!
오세요.
<laughs>
<laughs>